오늘은 인증서를 수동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 혹은 아무 폴더를 열어줍니다. 위에 주소를 다 지우고 AppData를 입력합니다. %APPDATA % 엔터. 위에 나오는 주소에서 AppData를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Local raw로 들어갑니다. 은행마다 인증서 폴더가 다른데 농협의 경우 NPKI로 되어 있습니다. NPKI로 들어갑니다. Yes Sign 폴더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user로 들어가시면 인증서 폴더가 나오실 텐데 성함이 써져 있는 이 폴더를 옮기시면 됩니다. 옮기실 인증서 폴더를 복사하여 위에 똑같은 경로의 다른 PC에 옮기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인증서를 수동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